센터에서 여기 끌고 오기 전에 자동차 배터리를 방전을 시켰었거든, 일주일 동안. 나의 실수로. 그래서 충전기로 오늘 하루 종일 최저로 충전을 해줬어. 그래서 지금 산업용 배터리하고 이 자동차용 배터리 완전히 이제, 이제 확실히 여기 제거해야지. 그러니까 저 배터리로 걸어줬잖아. 잘 만들었지. 이제 여기에서 확실하게 한번 차단해주면 차단했어. 육 개월에 걸어도 걸려. 아래 배터리는 이제 안 쓰는 거지. 아, 이 등을 보여준다면서 등을 갖고 가고 그냥 끄고 올라왔네. 됐어. 이거는 리모컨 갖고 놀 건데 넣어놓고, 아씨, 딱 들면 좀 자빠질 줄 알았더니, 아이, 그럼 그냥 내리면 된 거잖아. 이렇게. 어이, 슬리퍼를 좀 벗어났어요. 연료 좀 보자, 연료. 아유, 씨. 연료 넣어야 되겠다. 내일 요거 굵은 거를 교환하려고 삼 미터를 생각하고 있었는데, 어차피 이거 뜯어내야 될 건데, 이 스위치도 저항이거든.
마이너스만 여기다 제대로 물려봐서 인덕션하고 그냥 가열시켜서 하는 거. 가열시키는 거는 팔십이 암페어인가 먹었고, 쟤는 사십 암페어, 육십 암페어, 세게 하면 육십 암페어, 약하게 하면 사십 암페어. 앞전에 십 년 동안은 잘 썼어. 내가 자주 만지고. 근데 열을 안 받았는데 여기 와서 따뜻하다는 느낌을 받았거든. 이 배선을 만졌을 때. 그때도 이거 스위치를 달아서 잘 썼는데 그땐 얘가 요 밑구녕에 내려가서 몰랐어. 그렇다면 이거 하나 더 시켰어. 이제 얘가 이제 장거리 가서 이제는 이거 쓰고도 태양전지로도 제대로 못하고 한다. 주행 충전기로도 좀 버겁다. 급하게 용접을 해야 된다든가 이백이십오 써야겠다 할 때는 이 차 시동 걸고 산업용 배터리 이어져 있는 걸로 해서 밑으로도 이어지게 되어 있으니까 이거 이어서 하겠다 이거지. 이거는 평생 써야 되니까 뭐 용접하거나 그럴 땐 여기선 안 끌어 쓰고 여기 산업용 배터리 이백 암페어짜리 두 개 숨어 있는 놈에서 별도로 쓰겠다 이거지. 차를 시동을 걸어 놓고 급하게 써야 될 때는 내일 하룻밤만 더 고민하자. 그냥 삼 미터짜리 굵은 거 교환을 할지, 이 머리만 교체를 하고 한번 다시 전류를 재볼지, 그리고 열을 받는지 안 받는지. 잘 썼는데 이 스위치가 몇 암페어 지나가는지는 모르겠어. 고민 좀 해봤어. 인덕션을 세게 돌려서 이십사 볼트 있는 저 배터리를 인버터가 육십 암페어를 빨아먹으면서 스위치도 달아놨었거든. 저항을. 이것도 저항이지 뭐. 제거했어. 직통으로 이어놓은 다음에 내일 맞아 전류 재서 다시 한 번만 괴롭혀가지고 풀로 돌렸을 때 여기 열을 받는지 확인. 그땐 따뜻하다 이 느낌을 받았거든.
그래도 그렇다 그러면 삼 미터 굵은 선으로 해줘야지. 그래서 마지막 교환하기 전에 한번 테스트는 해보려고. 오늘 낮에 인산철 배터리 구십칠 퍼센트로 떨어져 있었었는데 백 퍼센트 차고 이십구 볼트로 되어 있어. 내일 보게. 아니지, 보는 게 아니지. 완충됐는데 굳이 일 시킬 필요 있어 없어? 나 이때 꺼놓겠다. 이거 태양전지 일 번, 이 번 껐어. 이젠 엠피피티도 쉬게 해주겠다 이거지. 얘도 영 점 영이 암페어 빨아먹더라고. 방전전류. 자동차가 영 점 영오까지 용서해 주는데 전혀 방전 안 시키더라고. 그래도 난 얘 보호해 주겠다 이거지. 어떻게? 꺼주겠다 이거. 이렇게 하나, 둘. 나중에 태양전지 이을 때는 요 뒤에 스위치 두 개만 올리면 돼. 방전전류도 더 없애버린 거지. 이제 얘 아주 미세하게 빨아먹어. 방전 없어. 리모컨 신호 받았을 때 작동해 주는 거. 이렇게 하고 이제 내일 들여다봐서 얼마만큼 방전전류 있는가 봐봐, 봐보게. 얼마만큼 견디는가 보게. 필요 이상으로 방전 안 되면 이대로 냅두는 거고, 방전이 된다 그러면 태양전지 둘 중에 하나만 켜주는 거지. 이거 풀러가지고 맨 앞쪽 게 요거거든. 뒤쪽 거는 요거. 맨 앞쪽은 저쪽이고 뒤쪽 요 두 번째 이쪽이거든. 좀 바꿔놓으면은 이 차 그림대로 일 번, 이 번. 예, 요거 두 개는 서로 맞바꿔 놓겠어요. 두 개는. 나만 알기 편하게 두면 돼. 일단 바꿔치기 해 놓겠습니다. 살짝 교정했어. 여기 스위치 없애버렸고 직통으로 빼줬고, 한 번은 테스트하고 배선을 굵은 걸로 바꿔도 바꾸겠다는 거. 태양광 앞쪽 뒤쪽 이게 좀 바뀌어 있는 식이었는데 이제 머릿속에서 이 차 머리 앞부분 그 태양광은 요거, 그 다음 요거는 그 다음 이쪽 안쪽으로 두 번째 거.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태양광 앞쪽 거 차, 그 다음 두 번째 거 바뀌어 있어 가지고 좀 헷갈렸거든. 바꿔놨어.
내일 강력본드 차에서 갖고 와가지고 이거 재활용한 거거든. 여기 좀 가루 안 날리게 좀 강력본드 살짝씩 몇 방울 묻혀가지고 가루 안 나오게 만들어, 만들어줘야 되겠어. 됐어. 이제 덥다. 더워. 이렇게 하고 이게 안 지고. 누가 여기 담배빵을 지졌냐? 아이씨, 고지 안 붙은 거다 이거. 아이씨, 뭐요? 누가 내 차 안에서 담배를 핀 거야 그럼? 아, 진짜로 기가 막히네. 뭐냐 이거? 아, 참. 오늘 처음 봤네 이거. 기가 막히네. 기가 막혀. 공구 집어넣어야지. 각각 각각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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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하루 종일 이제 처음 누워보네. 으아, 이럴 수가. 나 왜 누워, 누울 생각을 안 했지? 앉아있는 것도 편해서 그랬나? 아이고, 오늘 여기서 잘까? 사무실 들어가서 잘까? 아, 참. 나는 자연인이다. 뭐 별거야? 여기 지금 공기 좋은 데서 바깥에서 지금 나도 있잖아. 이러면 되는 거지. 아이고 참. 아이고 들어갈까 말까. 아이 진짜로. 아이 모르겠다.